다사다난했던 이천십구 년도 이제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. 이 시간엔 취재기자와 함께 올 한해 뉴스와이드를 통해 보도된 우리 지역의 주요 뉴스를 정리해보겠습니다. 이동욱 기자 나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?
네, 이동욱 기자, 올해도 우리 지역엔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죠.
네네.
올 한해 주-, 어떤 주요 소식들이 뉴스와이드를 통해 전해졌는지 소개 좀 해주시죠.
네, 먼저 그 연초부터 시작된 그 사회복지시설 그 비리 문제부터 어, 되짚어 보겠습니다. 올 일월이었는데요. 북구의 한 장애인 주간보호센터에서 사회복지사가 장애인들을 폭행한 사건이 있었습니다. 그 이어서 삼월에는 북구 자활센터 그 직원의 횡령 사실이 불거졌는데요. 그 문제는 구청이 이 사실을 확인하고도 제대로 대응하지 않았다는 겁니다. 아, 그리고 의회에도 알리지 않은 부분 때문에 문제가 되기도 했습니다. 그 구청에서는 이후 티에프팀을 만들어서 그 사회복지시설에 대한 지도 점검을 강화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그 의회에서는 복지시설 그 비리 전반을 조사하기 위한 그 특위를 어, 구성했었습니다.
그렇지만 특위위원회 구성과 활동 과정에서도 삐걱대는 부분이 정말 많았다고 하는데요. 어떤가요?
네네, 그렇습니다. 그 우여곡절 끝에 그 특위가 구성되기는 했지만 그 위원장 선출을 두고 여야의 그 대치가 극에 달했고, 또 특위 자체가 조사권이 없다 보니까 어, 또 활동하는 데 있어서도 좀 제약이 많았던 게 사실입니다.
그리고 선린복지재단 비리로 인해서 지역 복지계가 전반적으로 술렁였다는 게 사실인가요?
네네. 그 경찰은 복지예산 횡령 등의 혐의로 그 선린복지재단 전 그 대표이사였던 그 A씨를 구속하고 그 현 대표이사와 구청 공무원 등 열 명을 어, 입건했습니다. 어, 이에 대구시와 북구청은 그 현 이사장 등 그 다섯 명을 직무정지와 함께 해임 명령하고 새로운 이사진을 구성했습니다. 어, 또 재단 산하시설에 대해서는 그 시설 폐쇄와 위탁법인 변경, 그리고 그 보조금 지급 중단과 같은 초고강도 대책을 내놓기도 했습니다.
사실상 연초부터 거의 일 년 동안을 이끌어왔던 건데요.
네네.
이번 일을 계기로 복지법인에 대한 신뢰가 회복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.
계속해서 다음 주요 뉴스로 넘어갈까요?
근데 그 두 번째 주요 뉴스는 바로 그 북구의원 두 명이 의원직을 잃은 겁니다. 어, 신경희, 김용덕 두 의원이 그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각각 그 당선 무효형에 해당하는 벌금 백만 원과 백오십만 원을 선고받았기 때문인데요. 어, 두 의원 모두 대법원 상고심까지 갔지만 그 원심 판결을 뒤집지는 못했습니다. 그 의원 두 명이 당선 무효형을 받으면서 그 북구의회 의원 정수도 당초 스무 명에서 열여덟 명으로 두 명 줄었고, 그 이에 대한 그 의원 보궐선거는 어, 사월에 있을 그 총선과 같이 치러질 예정입니다. 그 특히 그 구의원 보궐선거 결과에 따라서 그 여야 의석수가 좀 바뀔 가능성이 있어서 내년에 있을 보궐선거는 어느 때보다 좀 중요한 보궐선거다, 이렇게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
네, 내년 선거를 잘 지켜봐야겠습니다.
네.
계속해서 다음 뉴스 보겠습니다. 경상여고 소식인데요.
네.
학생과 교사들이 원인을 모를 가스를 마셨다는 사실 알고 계셨죠?
네, 그렇습니다. 그 지난 구월 이일에 있었던 일인데요. 그 경상여고에서 학생과 교사가 그 원인 모를 가스를 마셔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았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그 강당에서 조회를 하다가 이 같은 사고가 난 건데, 어, 당시 학교 측은 이번과 같은 악취 사고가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수차례 발생했다며 인근 공단에서 유해물질이 날아온 게 아니냐, 아, 이렇게 주장하기도 했습니다. 그 사고 이후 대구시는 관계기관과 합동조사단을 꾸려서 그 원인 규명에 나섰고, 그 교육청은 경상여고의 수능시험장 지정을 그 취소하기도 했습니다. 어, 사고가 일어난 지 네, 네 달이 다 돼가지만 그 아직까지 가스가 어디에서 유입됐는지조차 그 정확한 공식적인 조사 결과가 아직 나오지 않은 상황입니다.
네, 정확한 원인이 나와야 대비를 할 텐데 애꿎은 학생들만 피해를 보는 게 아닐까 걱정됩니다.
네네.
네, 계속해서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어떤 소식인가요?
그, 네, 마지막 뉴스, 주요 뉴스는 칠성시장 야시장 개장 소식입니다. 어, 칠성시장 야시장이 지난 십일월 일일부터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는데요. 그 야시장은 칠성교 아래 그 신천둔치 공영주차장 일부 구간에 마련됐습니다. 그 식품 판매대의 경우 매일 저녁 여섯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연중 무휴로 운영이 되고, 어, 벼룩시장 형태의 상설 판매대는, 어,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 두 차례 운영이 됩니다. 네, 칠성시장 야시장은 당초 팔월 말 개장을 목표로 했지만 그 상인회 측에서 그 시장 이용객 불편 등을 이유로 그 반대하면서 공사 일정이 늦춰졌습니다.
네, 지금까지 올 한해 뉴스와이드에서 보도된 지역의 주요 뉴스를 취재기자와 함께 알아봤습니다. 이동욱 기자 수고하셨습니다.